안녕하세요, 낭만농부입니다. 오늘은 10월 11일 토요일입니다. 블루베리 꽃눈이 제법 다들 만들어졌는데 지금 시점에서 꽃눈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있는지 전체적으로 품종별로 꽃눈의 발생 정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품종은 뉴하노버고요. 제가 제법 많이 재배를 하고 있는 품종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끝단 전정을 하지 않은 이러한 가지에서는 충분히 뽕긋하게 꽃눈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꽃눈이 만들어지죠. 실험 삼아 몇 군데 확인을 해보려고 제가 날짜하고 끝단 전정을 몇 군데 해놔 봤습니다. 실제적으로 어떤 상황이 되는지 제 눈으로 확인을 해보려고 몇 개만 해놨고, 전체적으로는 전정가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내비둬서 이렇게 꽃눈이 만들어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충분히 만들어지지는 않았고요. 상대적으로 다른 품종에 비해서 뉴하노버는 꽃눈이 만들어지는 게 조금 늦는 것 같습니다. 이건 듀크고요. 여기는 일찍 아마 끝단 전정을 했나 봅니다. 요게 지금 잎눈이고 그 밑으로는 꽃눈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잎눈은 지금 그냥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는 게 무방합니다. 이 묘목이 아직 성장을 하고 있고 세력이 좋아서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다 보니까 꽃눈이 만들어지는 게 좀 늦는 것 같습니다. 끝단 전정을 한 데서는 꽃눈이 이제 만들어지려고 하고 있고, 이렇게 아직도 순이 자라는 데는 꽃눈이 만들어질 생각을 안 하고 있네요. 지금 보시는 건 스파르탄이라는 품종이고요. 제가 워낙 끝단 전정을 좀 빨리 해서 이게 잎눈이 많이 나왔습니다. 제법 잎눈이 나와서 제가 좀 따줬고, 요런 데도 지금 잎눈인 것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 이건 잎눈 같고 밑에는 이제 꽃눈으로 바뀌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끝단 전정을 상당히 일찍 해줘서 제가 9월 초쯤에 해준 걸로 기억은 하는데, 9월 초쯤에 다들 잘라 보니까 전부 잎눈이 나와 가지고 올해는 조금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 일부러 한번 9월 초에 자르면 어떤 식으로 나오나 궁금해서 잘라 봤는데 생각보다는 잎눈이 많이 나왔습니다.
요런 위에도 지금 제가 보기에는 좀 잎눈 같아 보이기는 하는데 날이 선선하면 다 꽃눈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건 한번 상황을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리버티라는 품종이고요. 꽃눈이 거의 다 만들어졌습니다. 끝단 전정을 한데도 꽃눈이 만들어지고 안 한데도 충실하게 만들어지고 전반적으로 꽃눈은 잘 만들어지는 품종 같아요. 이건 선샤인 블루라고 하는 남부 품종인데 아직도 자라고 있습니다. 꽃눈을 만들 생각은 전혀 안 하고 계속 자라기만 하고 있고, 잔가지들이 워낙 많이 나와서 이건 아주 너무 번잡스럽고 키우기가 상당히 어렵네요. 물론 겨울 때마다 꽃눈들이 계속 동해로 얼어 죽어서 수확은 거의 못하고 있어요. 열매도 거의 맛보기도 힘들고 나무가 죽지는 않는데 결과지들이 계속 겨울 지나면 동해로 얼어 죽다 보니까 한 그루 정도 키워보는 건데 열매 맛을 보기가 상당히 귀합니다. 이 중부지방에서는. 이건 챈들러라는 품종입니다. 꽃눈이 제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가장 열매가 큰 품종으로 알려져 있는데 너무 만생종이다 보니까 그렇게 인기는 없는 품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법 꽃눈이 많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아직은 더 충실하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품종은 레가시라는 품종입니다. 결과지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는 않고 결과지 길이가 길쭉길쭉하게 자라는 특성이 있는데 꽃눈이 제법 잘 만들어졌습니다. 화분으로 키우고 있는데 성장세가 제가 보기에는 아주 너무 잘 자라서 묘목을 크게 키우는 걸 선호하지는 않는데 너무 크게 자라서 이건 좀 문제 같아요. 세력을 좀 죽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은데 꽃눈은 상당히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드래퍼라는 품종이고 끝단 전정을 한 부위에서 제법 꽃눈이 만들어지고 있고, 끝단 전정을 하지 않은 원가지, 원결과지에서는 아주 충실하게 꽃눈이 제법 한 대여섯 개 정도 만들어졌습니다. 이 드래퍼라는 품종도 꽃눈은 충실하게 잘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잔가지들도 많이 발생 안 하고 키우기에는 제법 괜찮은 것 같은데 뿌리가 좀 약해서 과습으로 죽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끝단 전정을 일찍 했을 때 단점이 바로 이렇게 꽃눈이 안 나오고 잎눈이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점은 유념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건 핑크 레모네이드라는 품종으로 레비다이 계열입니다. 워낙 토양 적응성이 좋아서 잘 자랍니다. 토양에 심었는데 왕성하게 자라고 꽃눈도 제법 잘 만들어집니다. 핑크색으로 자라는 유일한 품종이고 열매 크기는 아주 작아서 상업적으로 재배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끝단 전정을 한 부위에서도 꽃눈은 이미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품종은 브리지타라는 품종입니다. 결과지 길이가 그렇게 크고 길지가 않아서 조금은 만족스럽지가 않은 품종인데 재배를 좀 잘 못하는 이유일 것 같아요. 꽃눈은 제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결과지가 길게 자란 적이 없어서 제가 이 결과지 끝단 전정이라든가 순을 찝어주는 그런 일은 거의 하지를 않고 그대로 방치를 해서 키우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 품종은 엘리자베스라는 품종입니다. 단풍이 들고 있네요. 지하부의 생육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꽃눈은 튼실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식재를 한 지도 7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근데 뭐 열매라든가 이런 것들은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차차 품종 개량을 좀 해서 뽑아버리고 다른 품종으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선호하는 그런 나무 수형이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제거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품종은 한나 초이스라는 품종입니다. 워낙 직립으로 강하게 자라서 키만 너무 많이 커가지고 결과지 길이가 상대적으로 좀 너무 길어서 제가 짧게 짧게 결과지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꽃눈이 만들어지려고 시작을 하는 게 보입니다. 결과지가 너무 긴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그대로 키우기에는 수형이 망가질 것 같아서 과감하게 끝단 전정을 다 해버렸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꽃눈은 이제 트기 시작을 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보이시죠? 예, 끝에서 살짝 꽃눈들이 이제 나오려고 합니다. 옆에도 똑같은 한나 초이스입니다. 마찬가지로 결과지가 너무 길어서 끝단 전정을 좀 다 과감하게 했고, 끝단 전정을 안 한 요런 결과지에서는 벌써 충실하게 꽃눈이 만들어졌네요. 꽃눈이 제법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분에서 키우는 듀크는 꽃눈 시점이 조금 느린 것 같은데 토양에다 심은 듀크는 꽃눈이 조금 빨리 나오네요. 화분보다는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세력이 좋으면 이렇게 끝에서 또 새순이 틉니다. 지금이 10월 11일인데도 밑에서는 꽃눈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위에서는 새순이 자라는 이러한 경우도 있네요. 이건 아마도 묘목이 세력이 좋아서 그럴 겁니다. 이 가지에서도 끝에서 새순이 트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차피 자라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저는 보이면 따줍니다. 지금 보시는 건 엘리오트라고 하는 만생종 품종입니다. 꽃눈이 아주 잘 만들어졌네요. 이것도 같은 엘리오트인데 이건 벌써 빨갛게 단풍이 들고 이건 아직도 파릇파릇한 걸 보니까 이건 약간 과습의 영향을 좀 받아서 단풍이 일찍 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꽃눈도 요거는 좀 늦네요. 꽃눈이 만들어지는 것도 좀 늦고 아직 꽃눈이 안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생육이 좋은 묘목은 꽃눈이 제법 만들어졌습니다. 같은 품종이어도 생육 환경에 따라서 꽃눈이 만들어지는 시기도 좀 다르고 단풍이 드는 시기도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품종별로 꽃눈이 만들어지는 시기를 좀 확인을 해봤는데요. 꽃눈 관리 잘 해주셔서 내년에 풍성한 수확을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